성부 하나님은 이 시간과 공간의 세계에 일어날 모든 일들에 대한 작정을 하시는 거야. 그런데 성부 하나님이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작정을 했냐면 개별적으로 구원을 작정하신 게 아니라 공동체로서 작정하셨어. 한 무리. 요한계시록에 보면 교회 공동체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나만 구원받으면 됐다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교회 안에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관심이 없어. 왜냐면 하나님의 속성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공동체로서 교회 공동체로 구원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살아갈 때 신앙생활에서 자기 혼자 성경으로 혼자 독파해서 깨달은 신앙의 선배 아무도 없었어. 두 명, 세 명이 나누고 심지어 사도 바울과 같이 신약서신서 13편을 적는 사람도 바나바, 디모데 이런 지체들이 다 있는 거야. 그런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다. 우리는 한 마음을 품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구원에 대해서 아, 나 혼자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공동체로 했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복음이 흘러가야 된다. 교회 공동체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해. 예수님이 머리고 우리는 몸이야. 손의 역할, 다리의 역할. 근데 손이 머리에 전달을 안 받고 얘 혼자 움직이면 완전 장애우지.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다 죽습니다. 왜냐하면 손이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머리가 생각하는 거를 실행할 수가 없어. 머리가 지시하는 것을 순종할 수가 없어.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으로 연합이 된 거야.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고 우리는 몸이야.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핍박하면 예수님까지 핍박한 거지. 하나란 말이야. 연합인 거야. 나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가 저 사람에게도 흘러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잖아. 사도 바울이 그래서 로마서 9장에서 이런 거야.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도 구원하셨는데 유대인 사람들, 이 종교인들, 이 사람들 구원 안 해주실 거면 차라리 내 구원도 상실하게 해주세요. 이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했단 말이야. 이게 왜 그러냐면 나 혼자 구원받고 끝나는 게 구원의 문제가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누가복음 15장 보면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잃은 양의 비유 알지? 드라크마의 비유, 탕자의 비유, 이 세 가지 비유야. 근데 이 세 가지 비유가 하나의 지점으로 연결되는데 회개래. 100마리 양 중에 하나를 잃었어. 근데 목자가 가서 찾아왔어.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냐면 죄에 대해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얼마나 기쁘겠냐. 그 다음에 10드라크마가 있는데 거기서 하나를 잃어버렸어. 그거를 한 여인이 가서 찾아와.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냐면 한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얼마나 기쁘겠냐. 탕자, 아버지의 아들 둘이 있는데 하나를 잃었어. 근데 아들을 다시 찾았어. 그때 회개하고 한 사람이 돌아오면 얼마나 기쁘겠느냐. 봐봐, 우리가 종교의 틀 안에서 회개는 하나님 이거 잘못했어요, 내가 울부짖고 막 하나님 도와주세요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성경 안에서 회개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잃어버린 양이 자기가 마음을 돌이켜서 돌아간 게 아니야. 목자가 99마리 양을 내버려 두고 목자가 양 찾으러 튀어나왔어. 그래서 목자가 양을 머리끄댕이 잡고 데리고 왔어. 근데 그게 회개래. 회개 누가 한 거야? 양이 한 거야? 목자가 한 거야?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거는 회개라는 거는 우리가 의지적 결단으로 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끌고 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내는 거야. 하나님, 우리 힘으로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근데 나를 찾아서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얼마나 죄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 마음을 포개게 하셨네요. 그러니까 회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딱 고정하는 거야. 왜냐하면 회개조차도 내 힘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다 해놓으신 것을 그저 내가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합니다. 다 그분이 하신 거잖아. 첫 번째 잃은 양의 비유. 근데 두 번째 드라크마 비유는 생각해봐. 여인이 잃어버렸단 말이야. 양은 양이 혼자 목자를 못 보고 내 맘대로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어. 드라크마는 동전 은화야. 그리스 화폐인데 이 드라크마 하나가 이제 하루 일당이야, 한마디로. 근데 이게 10개로 묶어져 있으면 의미가 완전히 틀려져. 10드라크마는 동전 10개를 하나의 그 실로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신부의 머리에 얹거나 목에다 이렇게 얹는 장신구야. 그거는 어떤 의미를 지니냐면 그 시대 때 정말 사랑의 증표로 신부에게 주는 거야, 신랑이. 너 나랑만 사랑해야 돼. 근데 그거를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그 시대 때는 이혼당하거나 신랑한테 사랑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러한 소중한 거야. 근데 그걸 하나를 잃어버렸어. 집 안에서 잃어버렸대. 하나를 잃어버렸어. 누구 잘못이야? 드라크마가 인격이 있어가지고 다리가 달린 것도 아니고 이 여인이 실수로 떨어뜨리지 않으면 잃어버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누가 잘못이야? 여인의 잘못이잖아. 그 여인이 죽도록 찾는 거야, 잃어버린 하나를. 왜냐면 이거 잃어버리면 나 신부로서 자격을 박탈당할 수도 있다. 그럼 이거 어떤 의미냐면 이 신부는 하나님의 신부인 우리 교회 공동체를 상징해. 그래서 이 여인이, 은화를 찾는 여인이 상징하는 것은 이미 구원받은 우리 교회 공동체. 그럼 여인의 부주의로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무엇일까? 이걸 생각해 봐야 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이 증표를 주신 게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겠지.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잖아, 십자가에서. 십자가 복음과 또 한 가지가 있어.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게 될 우리의 몸된 교회 공동체. 어떤 사람은 다리의 역할도 있어. 이게 다 같이 모여야지만 신부로서의 그 존재 가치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인이 잃어버린 그 드라크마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아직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구원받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 그 여인이 왜 죽도록 찾냐면 이거 안 찾으면 나도 신부로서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하고, 그것도 어떻게 했냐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의도적으로 내가 의지를 갖고 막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다, 만나게 하신다, 죽도록 찾게 하신다. 근데 이 여인이 나만 구원받아서 끝났어 이렇게만 생각했으면 안 찾았을걸? 야, 9개 있잖아. 9개만 딱 해가지고 신랑이랑 하나 잃어버렸으니까 그냥 같이 살자. 근데 그게 안 통하는 거야. 그래서 계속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계속 복음이 흘러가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성부 하나님이 그렇게 작정했어. 공동체로 구원을 작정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 안에 본성으로 뭐가 있냐면 이거 전해야 되는데, 얘도 이거 알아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도 이거 알아야 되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그냥 본성으로 들어와 있어. 전도를 안 하라고 해도 와, 저런 사람 어떡하지? 비판으로 가다가도 아, 저 사람도 와야 되는데, 이게 우리 안에 거듭난 사람의 증거야. 이 여인처럼 무조건 찾는 거야. 거기에 찾는 방식이 근데 예수님이 세 가지 동사로서 얘기하는데, 등불을 먼저 켜고 방 안을 쓴대. 그 다음에 부지런히 찾는데. 방 안에서 잊어버렸는데 그 시대 때는 창문이 없는 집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무조건 뭐 잃어버린 거 찾으려면 등불을 켜야 되는 거야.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등불을 켜? 이 등불을 킨다라고 하는 의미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야. 성령의 조명하심. 죄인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그 밝은 빛으로 우리를 조명해 주시는 거야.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내가 그토록 썩어버린 그런 죄덩어리인지를 볼 수가 없어. 밝은 빛 앞에 비춰지니까. 아, 내가 저런 내가 비판했던 사람들보다 내가 나은 게 없구나. 나는 이 복음을 알고도 저런 사람들 또 비판하는 입장에 있구나. 내가 얼마나 썩어 문드러진 죄인인가. 이게 등불을 켜는 건데, 우리 거듭난 사람이 복음 전하려고 하면 어떻게 느껴지냐면, 아, 나 같은 자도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면 다른 사람들도 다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는 거야. 그게 등불을 켠다는 의미고, 부지런히 쓴대. 이건 이제 회개하는 거지. 깨끗하게 더러워진 내 마음을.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는 나 자신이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야. 우리가 회개하는 삶을 살고 그 다음에 부지런히 찾는데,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 사람에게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걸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또 성경을 조금 더 요약해가지고 나눌 수도 있고, 부지런히 찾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의 미련한 전도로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을 작정하셨다. 우리는 너무 미련하지. 세상의 언어로 따졌을 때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 잘 먹고 잘 살아가야 되는데 남 비판해가지고 내가 더 높은 자리에 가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더 밟히고 내가 더 낮은 자리로 가는 거 얼마나 미련해. 그러한 미련한 전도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계획하셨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복음 안에서 아니까, 아, 내가 이렇게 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냐? 하나님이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주어진 모든 일들이 우연히 우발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 영혼 속에서 가졌던 게 지금 우리 삶에 펼쳐진 거야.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을 하셨는데 공동체적으로 작정을 하셨다. 그리고 하게 하시는 것이구나. 잃어버린 양이 지 스스로 목자 찾아서 온 게 아니라 목자가 주인이 직접 나가서 찾아왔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찾아서 이제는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그 여인의 위치에 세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 안 찾으면 나도 신부로서의 자격이 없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야. 그 여인이 등불을 딱 켜는 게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이거든. 결국에는 성령께서 나를 통로 삼아서 일하시지 않으면 하나님 아무것도 안 됩니다. 주의 은혜 없으면 안 되겠습니다 하는 그 고백. 그거를 어떤 사람만 그 고백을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아는 사람. 하나님이 나만 구원하기로 한 게 아니라 수많은 이 세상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했다. 나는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죽도록 찾아야 된다. 아닐 수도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사람에게도 구원의 은혜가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